막바지에 애가 이제 다 나오니까 나 감기 걸려가지고 이게 기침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기침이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내일 더 심해질 것 같아요. 오늘부터 갑자기 기침하기 시작했는데 어제부터 좀 살짝 몸살 기운이 좀 있었는데 폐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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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로 온 폐렴, 폐렴 걸렸다고 뒤지지 않아요. 약 열심히 먹으면 금방 좋아지겠지. 선물 좀 해줘요, 경민님. 근데 어제 비록 삥을 하나 뜯었지만서도 오늘도 하나 선물 좀 해줘요, 경민님. <coughs> 어제는 아픈 척으로 했는데, 어제는 아픈 척으로 했는데 저 진짜 아파요, 우리 경민님. 저 검사했는데 폐렴이래요, 폐렴. 감기 증상으로 나온 폐렴이에요, 폐렴. 근데 약 열심히 먹으면 잘 나을 거예요. 또 우리 경민님은 선물을 주시더라도 작은 걸 안 주신단 말이에요. <laughs> 또 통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한번 꼬셔면 잘 꼬셔야 돼요. 우리 또 경민님이 어떤 선물을 주는 거에 따라서 내 또 비원을 또 유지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또 달려 있어요. 아니, 나는 사람을 만나고 살지도 않는데 폐렴에 걸려가지고 내 진짜 미치겠네. 아, 다음 주부터는 전용 폐렴 약을 쓴다라는데, 독한 약을 쓴다라는데 폐렴이에요, 폐렴. 폐렴이라서 이제 지금 폐 검사를 했는데 폐에 이제 상태가 안 좋아서 다음 주에, 아, 다음 주가 아니라 이번 주에, 이번 주 금요일 날에 어떤 폐렴인지 진단이 제대로 나오면은 거기에 맞는 좀 독한 약을 쓰실 거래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기본인 거지. 지금은 어떻게 보면 기본을 쓰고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가래, 요거랑 지금 요렇게 쓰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기본을 쓰고 있는 거고, 지금은 이제 폐렴으로 나왔지만 폐렴도 이제 종류가 있으니까 그 어떤 폐렴인지 이번 주 금요일 날에 정확하게 나오면은 이제 독한 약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맞는 걸로. 일단은 폐에 지금 문제가 있으니까 이제 약이 독하지. 약이 좀 이제 기본인데도 많지. 어쨌든 폐를 찍었으니까, 폐를 찍었는데 폐에 문제가 있으니까 한쪽이 심하고 한쪽이 덜 심하고 그렇게 나왔어요. 어머, 오늘도 우리 정은 언니 잠깐 왔다가 가시는 건가요? 출첵하고 가시는 건가요? 방금 약 먹었어요. 가래약. 이거는 저녁약. 요거는 저녁약. 저녁약. 이번 주 금요일 날부터는 이제 약이 더 세지겠죠? 그리고 여기는 기침에 좋은 거를 다 왔어요.
예를 들어서 감기약을 먹는데도 기침이 2주 이상 계속되고 가래 증상이 나빠진다거나 숨쉬기가 어렵고 가슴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반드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